당근은 요리하기 나름이죠. 구운 당근, 볶은 당근, 절인 당근, 생으로 먹는 당근.
그래도 역시 제일은
삶은 당근.
당근.
어, 박보검? 진짜 대박! 진짜 팬이에요. 잘생기셨어요. 나 지금 박보검이랑 있어. 끊어, 끊어.
근처 카페 가서
뭐 마실래?
저는 민트 초콜 라떼 시럽 3스푼, 우유는 저지방으로. 초코칩 반은 갈고 반은 올려주세요.
저도 같은 거예요.
내구성이 엄청 좋거든.
안 부러져요?
아, 전혀 안 부러져.
나를 둘러싼 모든 삶은 당근으로 굴러간다. 삶은 당근. 당근.